안녕하세요. 휴가의 채널의 정필입니다. 오늘은 Z플립2의 시세를 들고 왔는데요. Z플립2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삼성의 폴더블 폰 계열의 플래그십 라인이죠. 근데 이 녀석의 가격이 LG 번호이동 기준으로 차비 40만원까지 내려갔습니다. 또한 기기 변경으로도 최저 차비 10만원대의 가격을 보여주면서 양쪽 다 차비이면서 플래그십 라인 폰으로 괜찮은 성능까지 보이니 말 그대로 가성비로는 최고의 폰이지 않나 싶은데요. 서론은 이쯤하고 스펙 먼저 보러 가시죠. Z 플립 5G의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865 플러스이며 865보다 오버클럭되어 10%의 성능 향상을 이뤄낸 버전입니다. 거의 현존하는 삼성폰 중 가장 뛰어난 CPU를 가졌다고 해도 무방하죠. 저장 공간은 256GB, 램은 8GB로 고정이며 디스플레이는 6.7인치 21.9대 9 비율이며 425ppi를 지닙니다. 최대 주사율은 아쉽게 60Hz까지이며 HDR10 플러스를 지원합니다. 커버 디스플레이는 1.1인치 23.1대 9 비율로 거의 간단한 시간이나 상태 확인용으로만 쓰인다고 보시면 편하겠네요. 카메라는 내부 전면 카메라가 1000만 화소, 후면 카메라는 OIS 지원하는 기본 렌즈 1200만 화소, 광각 1200만 화소인 듀얼 렌즈로 구성되어 있고 LED 플래시를 지원합니다. 카메라 부분에선 플래그십 라인에 걸맞지 못한 스펙을 보여주네요. 배터리는 3300mAh로 고속 충전은 15W까지만 지원합니다. IP68 등급의 방수 방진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다룰 때 각별히 주의하셔야 하고 돌비 애트모스 기술을 탑재하고 있어 외부 사운드는 나쁘지 않은 편입니다. 생활 방수, 생활 기스에 상당히 주의를 기울여야 할 것 같네요. 스펙은 이쯤에서 넘어가도록 하고 시세표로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5만원, 기기 변경은 정책이 없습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3만원, 기기 변경은 정책이 없고요. LG 기준 번호이동 차비 40만원, 기기 변경 차비 10만원입니다. 확실히 LG 특가라고 부를 만큼 타 통신사들과 그 궤를 달리하는 상당한 차비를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8만원, 기기 변경은 정책이 없네요. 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3만원, 기기 변경 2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차비 24만원, 기기 변경 정책 없습니다. 시세표 간 차이가 상당하니 손품은 필수로 보여지네요. KT 또한 기기 변경에서 좋은 시세를 보여줍니다. 세 번째 시세표입니다. SKT 기준 번호이동 2만원, 기기 변경 15만원입니다. KT 기준 번호이동 차비 4만원, 기기 변경 6만원입니다. LG 기준 번호이동 차비 9만원, 기기 변경 18만원입니다. 다음은 구매 후기입니다. SK 번호이동 기준 89요금제로 6개월 유지 부가서비스 1개, 보험 1개 하셔서 차비 5만원에 구매하셨네요. 좋은 가격으로 잘 구매하셨습니다. LG 번호이동으로 한정된 것이 아니라 기기 변경으로도 좋은 시세를 보여주고 있어서 상당히 메리트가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삼성의 폴더블 폰이자 플래그십 라인인 Z 플립2를 이 정도 가격에 살 수 있다는 건 여지없이 희소식인 것 같습니다. 만약 현재 LG로 통신사 이동을 하신다면 관심을 가져보시는 건 어떨까요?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슈가이 채널의 정필이었습니다.